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사선 연임을 노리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자신의 삼선 연임을 승인해준 스포츠 공정위원장과 접대 골프를 친 의혹이 알려지며 화제입니다. 미래통합당 김승수 위원은 체육단체의 협회장은 삼선을 하기 위해서는 스포츠 공정위원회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면서 스포츠 공정위 승인을 받은 직후 당시 스포츠 공정위원장이던 김병철 위원장 등 여덟 명을 정몽규 소유의 원주 오크밸리로 초대해 접대 골프를 했다는 제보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몽규 회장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언제 한 번 친 적은 있다고 답했습니다. 김승수 위원은 삼선 승인을 받고 불과 몇 달이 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스포츠 공정원장을 불러 골프를 접대한 것이 굉장히 부적절한 일 아니냐고 추궁했습니다. 배현진 의원은 이십사일 오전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의 증인으로 참석한 정 회장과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 등을 향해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건립과 관련해 국제현상 공모 절차에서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에이치디씨 사명에 대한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배 의원은 축구협회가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국비와 시비, 그리고 자체 재원까지 동원해서 약 백오십억 원을 투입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다며 이천이십 년 삼월에 축구협회가 천안의 부지를 지정한 후 축구센터 마스터플랜 건축사 회사를 선정하기 위해 국제 공모를 시행했고 유월에 네덜란드의 운 스튜디오라는 업체가 최종 선정되는 과정이 있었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이 과정에서 축구협회가 하는 사업 과정에 현대산업개발 에이치디씨라는 특정 회사의 명칭이 계속 여러 문서에 등장한다는 점이 의혹이 있다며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 축구협회에서 해외 건축사에 발송한 서한을 보면 홍 감독 당시 축구협회 씨이오 명의로 네 개의 해외 건축사에 공모를 타진하는 문서가 발송됐고 이 국제공모에 최종 선정된 운 스튜디오가 당시에 이 문서에 대해 잡신을 하는데 수신된 곳이 축구협회와 현대산업개발 두 곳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현대산업개발이 전체적인 공모의 공식적인 과정에서 실무적인 수신을 받은 것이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운 스튜디오가 다시 과업 범위 및 수수료 제한이라는 계약 조정 문건 비용에 관한 문건을 축구협회에 발송하는데 이 문서 또한 현대산업개발도 동일하게 수신한다고 꼬집었습니다. 또 해당 문서의 네 번째 페이지를 보면 현장 방 관련 내용의 대한축구협회, 현대산업개발, 그리고 한국의 설계사들과 함께 공동으로 디자인을 개발하기 위해 일정량의 한국 방문이 필요하다고 하며 이곳에 다시 특정 회사 명칭인 현대산업개발이 등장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같은 문서의 육 조에는 야외 운동장 설계는 지난 구월 이십오일 현대산업개발과의 회의에서 원칙적으로 논의하고 등의 구체적인 설계에 관한 논의 내용이 등장한다면 지속적으로 지금 실무 논의 과정에 지정된 업체와의 과정 중에 현대산업개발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배 의원은 정 회장을 향해 공식적인 국가적인 축구센터를 건립하는 과정에 공교롭게도 정 회장이 지금 운영하시는 현대산업개발의 이름이 등장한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렇게 문서에 오고 가고 있다며 정 회장은 현대산업개발의 임직원들에게 축구협회의 센터 건립에 관해서 실질적으로 개입해서 실무를 하라고 지시한 바 있다고 질의했습니다. 이에 정 회장은 축구협회를 최대한 잘 도와줘서 우리가 전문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이 도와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 도와주라고 얘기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배 의원은 축구협회는 현대산업개발 정몽규 회장의 개인적인 지역 조직이 아니라 대한축구협회, 대한민국 축구의 강령을 목적으로 해서 하는 조직인데 굉장히 아주 자발적으로 업체 직원들이 동원이 됐다며 축구 팬들이 정 회장이 십이 년 동안 재임하면서 공사를 구분 못하고 지금 축구협회를 사유화하고 있냐? 라는 질문을 드리는 것이라고 질타했습니다. 또 배 의원은 천안축구센터 현장 소장이 왜 현대산업개발을 퇴사한 사람이 하고 있냐는 등 축구협회라는 공적단체의 주요 인사들을 현대산업개발 관련 인물이 맡고 있는 게 적절한지에 대해 일침을 가했고 도와줬다고 표현하고 있으나 공적단체의 일을 사기업이 도와줬다고 한들 가담해대는 것이 맞냐 며 협회라는 공적단체를 사유화하지 말라며 일침을 가했습니다. 강유정 의원은 감독 선임 과정의 문제를 거론하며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불공정하다. 홍명보 감독 알죠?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제가 처음 말했다시피 이거 인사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회장님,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몽규 회장은 국민들에게 염려를 끼치고 피로감을 들여서 상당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강유정 의원이 이어갔습니다. 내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다고 인정했습니다. 축구협회 정관제 이십구 조 임원의 결격 사유가 있습니다. 자, 이제 문체부 장관에게 묻겠습니다. 축구협회 임원 문제에 있어서 지금 회장이 본인 스스로 증인으로 출석해서 사회적 물의를 빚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문체부가 축구협회를 감사하고 감사 결과에 따라 회장의 자격 정지를 요구하고 임원 자격이 정지되면 사연임에 도전할 수 없는 규정이 있습니다. 행정소송을 불사하고도 사연임을 저지할 수 있다라는 문체부 장관의 저는 약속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이십사일 대한축구협회를 상대로 현안 질의에 나선 야당 초선 국회의원의 질의에 축구팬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등 체육계 인사들을 상대로 논리적으로 조목조목 질의를 하며 답변을 이끌어내는 강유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축구 팬들은 강 의원의 질의 영상을 공유하며 오늘의 엠오엠, 최우수 선수다, 국회 메시 평점 십 점 등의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로 꼽힌 장면은 정 회장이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다는 취지의 답변을 이끌어낸 뒤 이를 축구협회 정관상 임원 결격 사유로 연결짓는 부분입니다. 그 결과 유인촌 문화체육관 관광부 장관으로부터 정 회장의 사연임 저지를 약속받기도 했습니다. 해당 질의 장면을 두고 축구 팬들은 빌드업에서 시작해 전방 압박을 하더니 상대방 자책골까지 유도해버렸다며 축구에 비유해 칭찬을 쏟아냈습니다. 한국 축구에는 강유정이 있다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질의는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된 내용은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강 의원은 이십오일 국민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정 회장이 하루 종일 뻔뻔하게 대답을 하길래 사퇴시킬 방법이 없어서 저러는구나 싶어서 회의 도중 급하게 축구협회 정관을 찾아봤다 며 사실 현장에서 급조된 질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강 의원은 전날 현안 질의와 관련해 그동안 대중들이 얼마나 화가 나 있는지 축구협회가 전혀 모르고 있다는 점이 여실히 드러났다며 축구협회가 말 그대로 사유화됐다는 것을 많은 분들께서 확인하셨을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에 대해 스스로 거취를 결정하라고 요구했던 유인촌 문화체육관 관광부 장관은 만약 정 회장이 사연임을 강행한다면 승인을 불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인촌 장관은 이십육일 에스비에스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정몽규 회장에게 거취 결단을 요구한 이유에 대해 지금 국민들의 시선이 너무나 비판적이다. 불명예스럽게 퇴진하게 된다면 훨씬 안 좋잖아. 그난 개인이 선택하는 게 훨씬 명예롭지 않겠나 했습니다. 정 회장이 지난 이십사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 때 사퇴 입장을 밝히지 않은 것에 대해선 그 자리에서 당장 사퇴하겠다, 안 하겠다 얘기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이라며 잘 정리해서 판단하겠다고 했으니 지금 많은 고민과 심사숙고를 하지 않을까 하시고 했습니다. 정 회장이 끝까지 사퇴를 거부하고 사연임에 나설 경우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는 연임을 두 번 이상 못하게 된다. 사연임도 스포츠 공정위원회 허가 과정을 거쳤다면 이번에도 똑같이 그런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공정위에 이 부분을 시정해달라고 권고한 상태라며 그 권고를 안 받아들이면 다시 한번 시정명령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선거가 끝난 뒤 만약에 투표를 하더라도 승인을 안 하는 절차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문제로서는 가지고 있는 권한을 모두 동원해서 합법적으로 정몽규 회장의 사연임을 저지하겠다는 입장이 아는 질문에는 정몽규 회장도 그렇고 대한체육회장도 그렇다. 두 번 이상 물러나는 게 원칙인데 그런 걸 다 뒤집고 계속 문제를 만들어가고 있다며 여야가 질타를 하고 국민이나 언론에서 그렇게 비판을 해도 눈 하나 깜짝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